자, 지금 현재 이제 날개벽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을 어, 감싸줄 겁니다. 감싸주는 이유는 코너를 에, 만들 건데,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라면 코너를 디귿자 형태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쪽에서 한번 찍어봐. 이쪽으로 이렇게 코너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문선이 들어가고 코너가 여기서 끊어진다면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도배 쪽이 들어가서 상당히 좀 지저분하게 마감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문선부터 이 기둥의 삼면이 연결된 형태로 기둥을 감쌀 겁니다. 감싸는데 어, 이 부분은 지금 여기까지는 현재 몰딩이 돌아간 상태고요. 이 부분은 몰딩을 아직 안 돌렸는데, 그거는 안 돌린 이유는 어, 나중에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문선하고 이 부분이 어, 동시에 유기적으로 작업이 돼야 되는데, 그 이유는 문선이 들어가고 기둥이 연결되니까 이 연결 부위가 이렇게 깔끔하게 붙어서 마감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이렇게 벌어지거나 각이 틀어지거나 하면 필름 마감할 때 깔끔하게 마감이 안 떨어지니까 우측, 그러니까 이 문틀을 기준으로 우측 문선과 이 기둥 감싸기를 동시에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일단 순서는 우측 문선을 먼저 박아줄 건데요. 중요한 건 이 기둥을 감쌀 때 이 직각이 어, 정확하게 떨어져야 되겠죠. 직각이. 그러면 이 면 자체가 각이 이렇게 틀어졌는지 이렇게 틀어졌는지 판단을 하기 위해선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준은 이 문틀로 정했습니다. 이 문틀의 라인과 이 면이 평행선이 되겠죠. 그래서 이 문틀에서 여기까지의 거리, 기둥 끝점까지의 거리보다 좀 더 여유 있게, 예를 들어 이 거리가 이백이다. 그러면 이백십 정도. 그러면 여기서 이백십, 이백십을 따고 먹을 치게 되면 이 라인과 이 라인이 평행선을 이루게 되는 거죠. 그럼 다시 이 라인을 기준으로 열 십자를 만들어줘서 먹을 때려주게 되면 이면과 이면은 이 문틀을 기준으로 직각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 면을 먼저 기준으로 선을 맞춰준 다음에 이렇게 형성된 십자를 이쪽과 저쪽을 표시해서 먹을 때려주는 거죠. 그 다음에 구 밀리미터가 들어가서, 그러니까 십 밀리미터라고 하겠습니다. 십 밀리미터가 들어가서 다시 먹이 하나가 더 쳐졌습니다. 이거는, 어, 이 삼면을 고정하는데, 어, 어쨌든 공간을 최소화하면서 어떤 타카 시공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속대를 받기 위해서인데요. 자, 문선을 먼저 박아보겠습니다. 문선은, 어, 지금 여기서 매지가 들어가는 라인과 저 몰딩 끝 라인을 일직선으로 먹을 좀 길게 때린 이유는 이 뒤쪽으로 해서 레이저를 좀 볼 수 있게 여기까지 좀 길게 때린 겁니다. 자, 그럼 이 레이저가 상단까지 연결이 됐죠. 그러면 이 매지 표시된 부분과 이 레이저의 간격을 줄자로 체크를 하면 이 문선의 길이가 나오는 거죠. 백을 기준으로 사십이 라인의 레이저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문선을, 문선이 사십사. 잠깐만, 잠깐만, 편집. 다시. 자, 레이저가 사십삼에서 사 정도 라인에 나오고 있죠. 그 치수에 준해서 문선을 재단을 한 겁니다. 그럼 일 차적으로 문선을 먼저 시공하겠습니다. 레이저 끝선에 맞춰서 자, 그 다음 속대를 박아줄 건데요. 속대는 이 피 원 부분을 엠디 구 밀리미터로 쓸 거기 때문에 구 밀리미터가 들어간 라인에 먹을 한 번 더 때려준 겁니다. 그러면 구 밀리미터 들어간 라인에 레이저를 맞춰주면 속대 라인이 되겠죠. 속대는 이 면보다 어느 정도 작게 그리고 짧아도 무관합니다. 자, 속대를 박았으면 이 마감선보다 속대가 구 밀리미터가 들어간 라인이죠. 결론적으로 이 피 원을 박았을 때 이 속대에 지지를 하게 되면 자동스럽게 자동적으로 이 마감 라인에 맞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저 문선은 이 자체가 마감선이기 때문에 피 원을 밀착을 시키면 자동적으로 이 라인이 맞는 거죠. 결론적으로 문선으로 밀착, 이쪽으로 밀착 하기 위해서 이 먹선을 두 개를 때려준 거고 속대를 박아준 겁니다. 그럼 피 원의 치수는 지금 이 선이, 어, 이 골조보다 한 십 밀리미터 정도 나오게 해서 먹을 때린 이유가 이 하지를, 어, 박는 공간을 감안해서 이 먹을 때린 거고요. 문틀에서 따서 나왔기 때문에 문틀에서 먹선까지의 거리가 이 피 원의 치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작업을 한 건데요. 자, 속대와의 밀착은 밀어서 박으면 되니까 간단하죠. 하지만 이쪽은 어, 이게 들어간 상태니까 어떻게 뭐 박거나 하기가 쉽지는 않죠. 그래서 이 끝부분은 폼을 까주고 속대에 밀착시킨다는 본드를 칠해주고, 그 다음 이걸 끼워주게 되면 폼이 붙으면서 자동적으로 문선에 밀착이 되게 되고, 문선 때문에 더 이상 나오지는 않겠죠. 그리고 이 끝선에 맞춰주고, 잠깐만, 이 라인은 지금 레이저를 띄워도 되지만 작업 공간이 협소하니까 수평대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도 먹을 동일하게 때려놨기 때문에 라인이 어느 정도 파악이 되죠. 그러면 밀착시키면서 타카를 박아주면 속대가 이 피 원보다 튀어나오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튀어나오게 되면 각이 틀어집니다. 자, 이렇게 형성이 됐죠. 들어간 상태에서 다시 얘가 나오질 않아서 살짝 틈이 벌어진 부분들인데요. 이런 부분들은 본드를 넣어주고 당겨주게 되면 밀착이 되죠. 이런 식으로. 피스로 하기 부담스러운 부분들은 엔지를 살짝 당겨준 상태에서 핀못 형태로 핀을 박아주면 콘크리트에 핀이 닿으면서 더 이상 알아서 편집해. <laughs> 엉성한 거. 핀을 박아주게 되면 더 이상 들어가지 않죠. 그럼 아까 충진했던 폼이 음, 부풀어 오르면서 굳어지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핀은 제거해주고 목대가리가 튀어나왔나 확인을 해주고. 자, 그럼 밀착이 잘 이루어졌죠. 새어나온 본드는 물티슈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닦아주고요. 자, 그 다음 피투는 피원 끝지점과 이 기둥까지 치수를 재야 되는데요. 상중하로 체크를 하겠습니다. 피원 끝지점에 맞춰준 후 엔지. 자, 피투 이제 와이드를 재야 되는데 상중하로 체크를 하겠습니다. 걸어서 옹벽 끝지점의 치수보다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가 나가게끔, 그래야지 이 마지막 피쓰리를 박았을 때 꺾이지 않고 각을 이룰 수 있죠. 그럼 지금 현재 백구십육 정도 나오니까 백구십팔에서 이백 정도 사이로 임의로 설정을 하고 중간 정도도 체크를 하겠습니다. 백구십오 정도니까 거의 범위 안에 있죠. 중요한 건 상단. 상단도 동일하게 백구십오 정도.
중간중간 튀어나온 부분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고, 이 부분이 지금 백구십칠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한 이 밀리미터 정도만 플러스 시켜서 백구십구로 재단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백구십구로 재단을 한 거고요. 다시 엣지면에 본드를 발라줘야 되겠죠? 엣지면에 본드를 발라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에 본드를 바르면 쉽겠지만 엣지면에 본드가 잘 굳어줘야 변형이 최소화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코너를 기준으로 먼저 타카를 박아줄 건데, 그 전에 몰딩이 들어갈 공간이 있는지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몰딩이 이런 식으로 시공이 될 거니까요. 몰딩이 이 홈을, 홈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는 이 계단 형태의 몰딩이기 때문에 몰딩 들어갈 부분을 계산해서 빼줘야 됩니다. 잠깐만. 우측 고정은 일단 생각하지 말고 좌측 코너를 기준으로 엣지면에 타카가 박힐 수 있도록 왼손으로 면을 확인해 가면서 이런 경우 본드를 닦아주고 본드를 닦아주고 튀어나온 부분들은 다시 확인을 해주고, 자, 피 쓰리를 고정하기 위해서는 이게 지금 이 피 투의 안선이기 때문에 이 안에 하지에다가 속대에다가 두 방 정도만, 한 방에서 두 방 임시로 고정을 해주는 거죠. 상단도 마찬가지. 어느 정도 안선이랑 먹선이랑 맞았죠. 중간은 피 쓰리를 박으면서 자연스럽게 라인이 잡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쪽은 본드 시공이 들어갔기 때문에 고정이 될 텐데 이 부분은 마땅히 들어간 접착제가 없죠. 동일하게 엣지면에 본드 칠을 해주고 안쪽엔 유레탄 폼을 충진을 해줍니다. 이 폼이 굳으면서 피 투를 간단하게 잡아줄 거고, 피 쓰리는 실리콘이 굳으면서 삼 면이 유기적으로 고정이 되겠죠. 피 쓰리는 코너 형태이기 때문에 십이 티 엠디로 작업을 할 겁니다. 똑같이 상단 몰딩 들어갈 공간을 확보해 주고요. 코너부터 왼손으로 라인을 맞춰가면서 타를 많이 빼지 않아도 본드가 굳으면 자연적으로 고정이 되겠죠.
피투를 중간에 고정하지 않은 이유는 어, 마지막 피쓰리를 움직이면서 라인을 맞추기 편하게끔 하기 위해서, 오히려 미리 고정을 하는 게 후 작업할 때 더 작업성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자, 이쪽 기준으로 상단하고 하단은 고정이 됐죠. 그럼 중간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수평대로 라인이 어느 정도 맞는지. 상하만 고정했어도 피쓰리가 자동적으로 라인을 잡아주기 때문에 일정하게 라인이 떨어지는 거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미리 넣어놓은 폼이 굳으면서 이 부분이 나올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안에 박아놓은 속대에다가 몇 방 정도만 박아주면 폼이 아무리 부풀어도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이 상태라면 어떤 충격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변형이 되거나 빠질 염려가 있지만, 폼이 굳고 본드가 굳어서 세 개가 유기적으로 무너지면 짱짱하게 고정이 되는 겁니다. 끝! 자, 아까 기둥 부분을 먼저 작업한 이유를 이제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이 기둥이 각을 다 형성을 하고 있으니 몰딩은 기둥을 기준으로 맞춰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기둥 라인과 몰딩 라인이 정확하게 지금 일치를 하고 있죠. 중요한 건 이 기둥을 먼저 작업을 하고 그 앞으로 몰딩을 돌려도 상관이 없는데, 그러면 이 부분에서 몰딩이 꺾어지게 되겠죠. 왜냐면 이 면은 이 면이랑 단차가 있으니까. 그래서 몰딩이 꺾이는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번거롭지만 이렇게, 어, 어, 몰딩까지 생각을 해서 작업을 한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 면을 놓고 봤을 때 지금 구조적인 라인 외에 임의적으로 어떤 구조물에 의해서 꺾이는 각이 하나도 없게 되는 거죠. 문선 난마도 그렇고 기둥도 그렇고 액자레일도 그렇고. 그래서 몰딩이 깔끔하게 돌아간 형태입니다. 끝.